자, 오늘은 컴페, 제가 요즘에 컴페를 하고 있는데 컴페 입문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다른 레이싱 게임 하다가 오시는 분들도 되게 어렵다, 스핀을 너무 많이 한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 그랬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컴페를 시작한 지 이제 3개월, 2개월, 2개월 이 정도 좀 된 것 같은데, 이제까지 이제 제가 느끼고 겪고 그다음에 제가 알아낸 것들을 이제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떻게 보면 기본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원래 캠을 이렇게 찍진 않아요. 안 찍는데 캠을 켜놓은 이유가 이제 이 부분이 좀 중요하거든요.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화면으로 봐도 되긴 해요. 이 화면으로 봐도 되긴 하는데 제가 이 화면 아니고 또 이 화면까지 보여드리는 이유는 조금 더 빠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지금 화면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브레이크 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있어요. 엑셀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도 있는데, 제가 우선 알려드리는 기본에서는 브레이크는 그냥 풀로 밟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풀로 밟고 이렇게 푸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긴 해요. 좋긴 하지만 지금 기본일 수도 있거든요. 기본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상급자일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제 컴페에서 힘들어 하시는 게 코너 돌기가 너무 힘들다, 브레이크가 너무 어렵다, 그 다음에 코너 도는 도중에 스핀을 한다, 왜 이런지 모르겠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는 브레이크 포인트는 이제 드라이빙 라인 저처럼 켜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안 켜놓으셔도 돼요. 근데 드라이빙 라인을 켜놓는다고 가정을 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드라이빙 라인이 켜지면 이제 주황색 부분이 되게 짧게 나옵니다. 주황색 부분이 되게 짧게 나오는데 그 주황색이 지나자마자 빨간색이 바로 떠요. 빨간색에서 풀 브레이크를 밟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 코너 도는 도중에 있을 때가 이제 문제예요. 차량에서는, 아, 차량이래. 브레이크 밟을 때는 이렇게 직선에서 브레이크를 밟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핸들 직선에서. 근데 어떤 데는 이렇게 코너 돌아가는 도중에 브레이크가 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람 심리일지도 모르겠지만 이렇게 코너 돌아가고 빨간색 떴네? 브레이크를 딱 밟아버려요. 지금 여기 보이시겠지만 브레이크 탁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가 지금 켜져요. 이런 식으로 핸들을 돌리고 나서 브레이크가 켜지면은 차가 돌 확률이 되게 커요. 근데 이 핸들 각도 그리고 이 핸들을 돌리는 속도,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만일에 내가 풀 브레이크를 밟을 거다, 제가 만약 직선 구간에서 지금처럼 직선 구간에서 브레이크를 밟을 거다 라고 하면은 이 그냥 직선에서 브레이크를 밟는 게 좋긴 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코너를 돌아가야 돼, 만일에 코너를 돌아가면서 브레이크를 밟아야 된다 라고 하면은 핸들을 돌려도 돼요.
핸들로 돌려도 되는데 핸들은 지금 뭐 차량마다 좀 다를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전 람보밖에 안 하니까 람보에서는 약 이 정도? 약 이게 90도죠. 그리고 이게 약 45도 정도 되겠죠. 그리고 뭐 30도? 45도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약 30도 이 정도 사이에서, 지금 제가 손이 좀 걸려서 불편하긴 한데 이 정도 사이에서는 풀 브레이크를 밟고 이렇게 틀어도 돼요. 이 정도는. 근데 내가 브레이크를 밟았어요. 지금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내가 핸들을 만약 꺾어야 돼. 그렇다고 팍 이런 식으로 휙 이런 식으로 꺾으면 차가 돌아버려요. 그래서 만일에 내가 핸들을 꺾어야 된다라고 하면은 브레이크 밟고 그 다음에 핸들은 그 다음부터 이제 되게 스무스하게 가셔야 돼요. 진짜 거의 이 정도로 레이스하는 도중에도 이 정도로 스무스하게 가셔야 되는데 사람 심리가 이렇게 확 돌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돌리면은 차가 돌 확률이 되게 커져요. 아니면 이것도 좀 무섭다라고 하면은 내가 진입하는 방향, 내가 가자고 하는 방향으로 핸들을 틀어놓으세요. 아주 조금만, 이 정도만 틀어놓고 이제 브레이크를 밟는 겁니다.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화면을 안 해가지고 이 화면을 안 하고 지금 원래 제가 하는 화면대로 할게요. 그리고 손이 좀 걸려요. 지금 이쪽 손이 걸리는데 이것도 조금 그냥 이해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쪽은 뭐 매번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얘기를 할게요. 여기서 이제 왼쪽 구간에 보면은 그 표지판 지나고 연석 거의 전에서 브레이크를 밟거든요. 거기서 어떤 식으로 밟으면 되냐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어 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오른쪽으로 꺾어요. 꺾어 놓고 브레이크. 그리고 브레이크 끝나면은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자, 앞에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왼쪽으로 꺾어야 되거든요. 왼쪽으로 꺾어 놓는 방향으로 핸들을 틀어 놓는 거예요. 틀어놓고 차 돌아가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끝나면 한 번 더. 제가 손이 걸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잡긴 하지만 네, 지금 이해를 하셨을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브레이크를 밟을 때 핸들을 틀어놓는다. 틀어놓고 브레이크를 밟는다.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이제 다른 부분. 이제는 직선으로 가고 나서 핸들을 트는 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직선 핸들. 자, 여기는 뭐 그냥 대충 넘어가고요. 자, 여기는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직선에서 브레이크, 핸들 틀기 시작하면 돼요. 그러니까 트는 것도 나눠서 하시면 돼요. 브레이크, 핸들 조금 틀고 그 다음에 엑셀 off하면서 한 번 더 조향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기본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기본이 아닐 수도 있는데, 전 프카를 되게 오래 하고 레이싱을 오래 해가지고 이게 기본인 것 같다라고 설명을 하거든요. 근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이쪽도 이제 왼쪽으로 꺾거든요. 왼쪽 꺾을 때도 역시 핸들을 틀어놓는 거예요. 자, 브레이크 포인트 찾고 꺾어놓고, 그리고 끝났다 하면은 한 번 더 조향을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자, 브레이크, 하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chicane 구간에서 좌우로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는 거의 똑같아요. 브레이크를 밟아도 우, 좌, 우, 좌를 스무스하게 가주셔야 돼요. 이거 막 이런 식으로 흔들린다던가 내가 코너 도중에 막 이런 식으로 흔드는 거는 진짜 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 뭐 여기 보면 FF라고 있는데 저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뭔지 잘 모르겠는데 저게 춤추면 안 돼요. 춤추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으시다면 타이어에서 끄끄끄끄 소리가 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엔진 소리 말고는 거의 들리는 게 없어요. 그리고 브레이크 소리랑, 자, 브레이크 밟고
착한 고양이님이 남캠 방송한다길래 다가왔습니다.
안 들리죠? 소리 같은 거. 타이어 같은 소리가 나면 안 돼요. 안 들리죠? 근데 여기서 심하게 꺾으면 조금씩 나기 시작해요. 근데 이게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기본일 수도 있는데 이제 이거를 모든 코너에다가 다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좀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지금 손이 걸려가지고 빠르게 못 갈 수도 있는데, 자, 우측으로 꺾을 때 핸들 틀고 브레이크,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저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제가 브레이크 포인트가 원래 밟는 것보다 조금 일찍 밟았거든요. 아, 늦게 밟았거든요. 늦게 밟고 핸들은 이제 더 꺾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와가지고 이제 돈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브레이크를 좀 더 일찍 밟고 그리고 브레이크를 좀 더 길게 밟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잘 못해요. 여기는 누군 엑셀 off로 가는데 좀 못하고요. 자, 여기서 좌측으로 갈 때도 천천히, 우측으로 갈 때도 다시 브레이크 밟을 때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스무스하게 하게 되면은 좌우로 흔들리는 구간이지만 차량이 컨트롤이 통제력을 잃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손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이쪽이 좀 너무 걸리는데 이거를 감안하고 계속 봐주세요. 지금 진짜 불편하거든요. 지금 거의 몸을 이러고 틀면서 하고 있어요. 여기서 브레이크 포인트 찾고 핸들 틀어놓고, 핸들 끝나면, 브레이크 끝나면 핸들 틀고 엑셀 밟고, 자, 브레이크 핸들 틀어놨었죠? 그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만큼 한번 더 꺾어주고 풀 때도 스무스하게 하면서 엑셀 풀악셀. 지금 저는 이거 세팅을 아무것도 안 건드려 놨어요. 원래 조금 조금 건드려요. 조금 막 TC 갭 좀 늦게 한다든가 건드리게 하는데 이제 한번 달려볼게요. 여기서 60m 정도에서 브레이크 기어 살짝 내리고, 아, 오질나게 못하네. 그리고 여기도 잘 못해요. 그래서 전 브레이크 살짝 한번 밟고요. 브레이크 한번 밟고 핸들 틀고, 브레이크 밟을 때 살짝 핸들 틀고, 브레이크 핸들 살짝 틀고, 또 다시 이제 여러분들 잘 하니까 엑셀은 잘 하실 거라고 믿어요. 근데 엑셀도 약간 핸들과 마찬가지로 스무스하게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차가 돌 확률이 있습니다. 아까 여기 제가 되게 늦게 밟았거든요. 조금 더 일찍, 자, 브레이크 핸들 틀고 엑셀 off, 라인 따라서 이제 조금 레이싱 게임 많이 하신 분이면은 지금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거예요. 손 걸린다. 자, 한 번 더 꺾고 엑셀 off, 라인 따라서, 그리고 핸들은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팍팍 꺾으면 안 돼요. 이렇게 팍팍 꺾을 버릇 안 해봤는데 팍팍 꺾는다면 아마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시는 분들이 생기겠죠? 자, 여기서도 만일에 보시면 차량 되게 이상하게 움직이죠. 그러니까 핸들 같은 경우도 이거 제가 오버한 걸 수도 있어요. 근데 핸들 같은 경우도 스무스하게 안 가주면 앞에 그립이 일자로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요. 손가락이 보일라나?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타이어가 일자로 이렇게 똑바로 서 있어야 되는데, 이게 타이어가 이렇게 돌잖아요. 이런 식으로 핸들 돌리면서. 근데 이렇게 갔다가 갑자기 팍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차량은 직선으로 가고 있는데, 그리고 이거 핸들을 틀었다고 해도 원래 차량은 계속 직선으로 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해도 이렇게 가고 있는 거죠. 가고 있는 건데 갑자기 이렇게 변하면서 이제 이쪽 타이어 있는 붙어 있는 부분에 그립이 갑자기 확 변하는 거예요. 변하면서 이제 접지력이 없어지는 거죠. 없어지면서 차가 앞바퀴가 미끄러지고 차는 내가 원하지 않는 컨트롤을 하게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왜 이래 갑자기? 네. 이게 기본일 수도 있는데 이거를 꼭 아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원래 하시는 것보다 기록이 더 많이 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기본이자 뭐 어려운 걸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컴페에 대한 다른 영상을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는데, 네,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도 좀 빠른 기록을 했으면 좋겠고요. 지금 처음은 아니고 이제 같이 하시는 분들 기록을 보니까 실버스톤이 뭐 2분 3초, 2분 4초 이 정도 나오시더라고요. 근데 뭐 자기가 너무 느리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제 기록을, 제 영상을 몇 번 훑어보니까, 리플레이도 갖고 있고 훑어보니까 저도 기록이 약 2분 2초, 2분 4초 이 정도에서 왔다리 갔다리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됐다가 이제 이 방법을 혼자 알아내고, 그리고 나서 이제 혼자 이제 포인트를 좀 더 갈고 닦고 해가지고 이제 58초 초반, 아마 57초 그냥 들어갈 것 같긴 하는데 1분 58초 초반 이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 평균이 그 정도 찍을 수 있거든요. 레이스하는 도중에도 평균 1분 58초 1, 2 이 정도를 계속 찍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 몇 개월 사이에 벌써 4초 정도에서 6초 정도가 빨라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뭐 특별하게 있는 뭐 엄청난 스킬을 갖고 있는 건 아니에요. 이게 그 앞에 있는 그 그립을 살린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되게 되게 길게 가져간다.
가져간다는 거 해봤자 뭐 CP까지는 갖고 가진 않지만 그래도 길게 가져가요. 길게 가져가고, 그리고 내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속도가 내가 원하는 만큼 안 나고 너무 많이 줄였다라고 하면 저는 엑셀도 밟아요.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엑셀도 밟기도 하고요. 이제 그거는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의 스킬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같이 하시는 분 중에 캐시라는 애가 있는데 걔 같은 경우는 이거를 제가 알아내고 알려주고 나서 저보다 훨씬 더 빠른 기록으로 확 바뀌었어요. 저보다 느렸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더 공격적으로 갈 수 있느냐, 아니면은 저는 되게 안정적으로 가는 스타일이거든요. 저처럼 안정적으로 평타로 가겠느냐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차량 같은 경우는 뭐가 좋다, 뭐가 꾸지다, 뭐 이런 게 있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몰아봤을 때 컨트롤하기 가장 좋은 거, 그리고 내가 빠르다라고 생각하는 거 하시면 되고, 저처럼 뭐 그냥 람보르기니가 좋아서 뭐 꾸지든 좋든 그냥 람보 하는 사람이면은 그냥 람보 타시면 되는 거기도 하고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욕심 안 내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한데, 네, 즐거운 컴페 레이싱이 되셨으면 합니다. 뭐 공략은 필요하진 않으실 거 생각을 해요. 이게 핸들 돌린다. 핸들 돌리는 건 천천히 돌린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허용되는 핸들의 각도는 생각보다 되게 적다. 네, 이거를 생각을 하시고 플레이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뭐 다음에 기회가 돼서 리플레이 영상 이렇게 잘라가지고 뭐 설명할 수 있다면 그걸로 다시 한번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한 고양이님이 솔직히 람보 안 좋아요.